안녕하세요. 황미다육입니다. 오늘도 이 예쁜 아이들 하나씩 찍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세트 구성은 없고요. 단품으로만 해서 한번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 보시고 예쁜 아이들 있으면 전화로 문자로 주문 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렇게 화분까지 포장도 못하지만 분갈이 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애들이 가면 다 흙이 다 쏟아져 가지고 아이들이 다칠 거예요. 그래서 화분은 함께 안 되고 다육이만 뽑아서 갑니다. 다육이만 뽑아서 갑니다. 그래서 하나씩 찍어 볼까요? 아이고. 아우렌시스 너무 예쁘죠? 아우렌시스 얼굴 수도 많고, 근데 적심이에요. 이 아이는 적심군생입니다. 적심군생 아우렌시스. 이 아이 가격은 1번. 아우렌시스가 1번이에요. 15,000원. 아우렌시스 15,000원입니다. 이렇게 아우렌시스. 아이는 조이. 조이예요. 어우, 너무 예쁘죠? 투명해요, 아이가. 우리 어쩌면 이렇게 예쁘게 들을 수가 있을까요? 투명하게. 이렇게 조이. 화면이 안 흔들리게 잘 찍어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요. 이 아이는 조이 12,000원입니다. 12,000원. 다육이만 뽑아서 갑니다. 화분은 포함 아닙니다. 12,000원. 이 아이는 정말 예쁩니다. 어쩌면 손톱끝이 이렇게 예쁠 수가 있을까요? 환상이죠? <laughs> 제가 너무 감탄을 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정말 환상으로 물이 들었습니다. 을려심철화 15,000원이에요. 15,000원. 청키 군생이고요. 4번 청키 한번 자세히 볼까요? 청키 이 아이도 15,000원입니다.
제가 너무 감탄을 하죠. <laughs> 죄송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라즈아가가 아니고요. 리즈예요. 리즈. 이게 이름표가 지금 잘못된 거예요. 리즈. 이 아이는 리즈. 리즈. 신품종이죠. 신품종. 리즈. 가격은 16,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리즈. 너무 예뻐요. 요즘에는 이렇게 투명한 아이들이 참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사포테. 사포테. 이 아이는 사포테예요. 사포테. 이렇게. 자를 한번 볼까요? 자를. 이 아이는 사포테 2두 24,000원입니다. 사포테 2두. 아, 너무 예뻐요. 색감. 사포테. 이 아이는 이름이 데비철아. 이 아이는 이름이 데비철아예요. 데비철아고 한번 볼까요? 사이즈를. 사이즈. 데비철아. 물 너무 예쁘게 들었죠. 데비철아. 예쁩니다요. 이 아이는 7번. 7번 13,000원. 화분 포함한 금액 아닙니다. 화분은 뽑아서 다육이만 판매합니다. 데비철아 너무 예뻐요. 이 아이는 이름이 스아베 오렌스. 스아베 오렌스. 제가 다육이 키우는 아이들 꽃을 못 본 아이가 이 아이라서 꽃대를 한번 안 꺾어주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꽃이 좀 시간이 걸리네요. 아직 안 피고 있습니다. 스아베 오렌스. 분 포함한 가격 아닙니다. 스아베 오렌스. 군생이에요. 군생. 이 아이는 8번 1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패러독스. 화분 색깔하고 다육이 색깔하고 같나요? <laughs> 패러독스 삼두군생 패러독스. 목대도 있고요. 얼굴이 3두고요. 목대 높이가 한번 볼까요? 10cm 정도 되죠? 10cm. 목대 높이는 10cm 정도 됩니다. 패러독스. 이렇게 패러독스가 가격이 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저렴하게 올립니다. 이 아이도 화분 포함 아닙니다. 패러독스 2만원. 9번. 9번 2만원이고요. 이 아이가 이름이 갑자기 또 왜 생각이 안 날까요? 블루엘프. <laughs> 블루엘프. 이 아이가 블루엘프예요. 블루엘프. 3두, 4두. 이렇게 얼굴은 4개고요. 여기 속에 몇 개가 올라오는지도 몰라요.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얼굴이 6개, 7개가 올라옵니다. 얼굴이 7개가. 이 아이도 적심군생이에요. 근데 요 밑에 올라오는 아이들로 인해서 다 덮였어요. 적심 자국이. 적심 자국이 다 덮였습니다. 블루엘프 4도에다 밑에 나오는 아이들이 7개. 이 아이는 0번. 0번이고 12,000원입니다. 12,000원. 12,000원. 화분 포함 아닙니다. 화분 뽑아서 갑니다. 다육이. 이 아이는 <clears throat> 화이트 스노우. 화이트 스노우예요. 이 아이도 얼굴이 상당히 큽니다. 이렇게 볼까요? 얼굴이 얼마나 할까요? 이렇게 끝에서 끝으로 얼굴 크기가 볼까요? 13cm, 14cm 가까이 되죠? 이 아이. 얼굴도 크고 너무 예뻐요. 여기 화이트 스노우. 이 아이는 1번, 초록색 1번이에요. 가격은 15,000원입니다. 15,000원. 그리고 이거는 한 번 더 올라갑니다. 이 아이는 샴페인, 핑크 샴페인이에요. 핑크 샴페인. 근데 이 아이는 이 상태에서 제가 이 아이가 2019년에 데려왔으니까 2019년? 2019년이 좌우지간 제가 키운 것만 3년이 넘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 아이는 한번 사이즈를 볼까요? 센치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센치 흔들려서 죄송합니다. 센치. 보이시죠? 끝에서 이렇게 얼굴이 큽니다. 이렇게 큰 얼굴. 핑크 샴페인 초록색 2번, 초록색 2번이고요. 가격은 30,000원입니다. 가격은 30,000원. 그리고 초록색 3번 레티지아 철화. 이 아이는 레티지아 철화예요. 예쁩니다. 생얼도 있고 이렇게 한번 볼까요? 자를 한번 볼까요? 이렇게 크기는 이렇습니다. 이 아이 초록색 3번 가격은 20,000원이에요. 이 아이는 여기 왜 꼽혔을까요? 이렇게 하나씩 다시 볼까요? 아우렌시스 15,000원 1번. 조이, 여기는 조이 12,000원. 을여심, 을여심 철화예요. 을여심 철화. 생얼도 있고 철화도 있고. 이렇게 15,000원. 청키, 청키 사두, 사두 군생입니다. 15,000원. 이 아이는 리즈예요. 리즈, 리즈. 너무 이쁘죠? 투명하고. 이 아이는 16,000원. 사포테 2두 24,000원. 데비철화 13,000원입니다. 여기 스아베오렌스, 스아베오렌스 15,000원이고요.
패러독스 2만원입니다. 2만원. 9번. 블루엘프 12,000원이에요. 화이트 스노우 15,000원. 초록색 1번이고요. 핑크 샴페인 30,000원이고요. 초록색 2번이고요. 레티지아 철화 20,000원입니다. 오늘 영상에 나가는 이 아이들은 화분 포함 아니고요. 다육이만 뽑아서 배달 갑니다. 다육이만 뽑아서 포장해서 배달해 드리고요. 보내드리고요. 이렇게 오늘도 이 예쁜 아이들 보시면서 마음에 드는 아이들 찜하셔서 문자로 주문 주시면 정성껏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황미다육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